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풍선, 제가 풍선을 묶으면서 터득했던 꿀팁 두 가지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두 가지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첫 번째는 바로 이 로션입니다. 손에 로션을 바르고 하면 훨씬 더 쉽게 풍선을 묶을 수 있습니다. 자, 로션을 발라볼게요. 그래서 손을, 손에 펴서 이렇게 바르고, 그 다음에 이제 풍선을 묶어보겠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자, 제가 터득한 두, 두 번째 팁을 알려드릴게요. 자, 풍선에 일단 바람을 먼저 넣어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 넣고, 원래 일단 첫 번째로 원래 묶는 법대로 묶어볼게요. 이렇게 두 손가락을 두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뺑 돌아서 위, 위로 이렇게 넣으시죠. 일반적인 방법으로는. 이 방법의 단점은 이 사이에 이거를 넣기가 되게 힘들다는 것, 것입니다. 아, 힘들어요. 그죠? 넣었죠? 근데 제가 터득한 방법은, 자, 똑같이 뺑 돕니다. 근데 위로 가다가 위로 가지 않고 아래로 갑니다. 아래로 가서 이 두 손가락 벌려주고 그 사이로 이걸 넣어줍니다. 자, 됐죠? 이렇게 묶으면 풍선이 다 묶입니다. 어, 묶지 않을게요. 이렇게 하고, 자, 그 첫 번째랑 두 번째랑 무엇이 다르냐? 음, 첫 번째를 한번 볼게요. 첫 번째는 뺑 돌아서 위로 가서 이쪽으로 넣는데, 두 번째는 위 가다가 위로 가지 않고 아래로 가죠. 이 방법은 이 손가락 하나 정도의 둘레를 더 가지 않아요. 그죠? 원래는 이렇게 해서 위로 가서 넣어주는 건데, 그럼 손가락 한, 한 마디 정도를, 아, 한 둘레 정도를 더 가죠. 더 가서 묶어야 되죠. 근데 아래로 가는 방법은 가지 않고 바로 그냥 이 사이로 넣어줘서 줄이 훨씬 더 여유있게 묶을 수 있습니다.